사랑아 너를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. 내 자기야, 내 여보야, 내 하나뿐인 사랑, 나를 지켜줘, 나를 빛나게 해줘요. 사랑해요. Oh. 감사합니다. 트로트를 가져올 걸 그랬어요. 아, 트로트는 네, 준비를 안 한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시면 그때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은 아니에요. 한 곡 더 남았기 때문에 잠정적으로 네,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모쪼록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계절에 이렇게 진짜 아름다운 광경을 제가 보게 돼서 너무 기뻐요. 어, 객석에서는 뭐 약간의 불편함도 있으실 테고 그렇겠지만 여기 무대에서 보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. 아, 모르겠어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제가 무대에 서 있을 수 있게 그렇게 다정하게 바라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노래를 한 곡 더 부르고 가겠습니다. 어, 말씀드렸듯이 앵콜 준비를 안 한 것은 아니에요. 그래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으로는 여러분들.